모이슈TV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
불러봐도 대답 없이 흐르는 저 강은 아버지.
현역 가왕이 강문경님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. 지난 방송에서 현역 가왕이 갈라쇼 무대가 나왔는데요. 강문경님은 이번 갈라쇼 무대에서 아버지의 강 무대를 펼쳤습니다. 소개하는 MC들은 이번 무대 그분이 오셨다며 뽕신강님을 예고하기도 했는데요. 아버지의 강은 강문경님의 꺾기와 간드러지는 목소리가 돋보이는 선곡이기에 이번 갈라쇼에서 더욱이 사랑받는 무대가 될 것 같은데요. 이 무대를 결승전 final round에서 불렀다면 어땠을까 생각이 될 정도로 찰떡 소화를 한 곡이었습니다. 강문경님의 아버지의 강은 언제 들어도 심금을 울리는데요. 그 무대를 함께 보시겠습니다.
그분이 오신 것 같더라고요.
왔어요? 그분 오시는 그분 아니에요? 그분 하면 누군지 아시죠?
정말 징그러워요. 이번에는 정말 징글징글하게 노래를 잘하는. 근데
어디선가 들려오는 강기슭에 물새 울면 아 저녁 바람에 억새 울고 아버지의 뱃노래 불러봐도 대답 없이 흐르는 저 강은 아버지 뱃노래 불러 날 재우시던 고기를 잡아 날 키우시고 아버지의 강이여 아버지가 그리워 강바람에 검게 타신 물새 한 마리 슬피 울면 강 건너 나루터에 불러봐도 대답 없이 흐르는 저 강은 아버지 뱃노래 불러 날 재우시던 아버지의 강이여. 아버지.